우리는 어제까지 욥과 그의 친구들 사이에 벌어졌던 두 번째 2차 논쟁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본문은 또다시 데만 사람 엘리바스로부터 시작되는 욥과 친구들 사이에 벌어진 3차 논쟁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세 번째 논쟁이 지금 시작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욥이라는 사람 그리고 그의 말에 참 많은 진리들과 메시지들을 담아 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욥의 말을 통하여서 여러 십자가에 달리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도 듣게 되고 경건한 성도의 마음은 어떠해야 하는지, 어떠한 삶이어야 되는지에 대한 욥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치신다는 말이죠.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그의 친구들의 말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진리를 드러내고 계십니다. 친구들이 큰 오류 하나를 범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욥이 죄인이다, 욥이 악인이다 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그 오류를 제외한다면 지금 하나님은 그 오류를 제외하고서 욥의 친구들의 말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들을 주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2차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 사이에 욥의 친구들이 했던 말들을 통해서 우리는 특별히 악인에 관련된 진리들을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악인의 결말에 대하여서 그의 친구들을 통해서 악인의 결말이 어떠할 것인지, 그리고 악인들이 가게 될 처소가 어떠할 것인지, 지옥과 관련된 그러한 진정한 메시지들을 배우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제 이 3차 논쟁이 진행되는 동안 또한 욥의 친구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제 의인의 생활과 관련된, 의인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와 관련된 그런 교훈을 살펴보려고 해요. 2차 논쟁 때는 욥의 친구들의 말을 통하여서 그것을 제외하고 욥이 악인이다라는 그 오류를 제외하고 나면 2차 논쟁 때는 악인들에 관하여 악인들의 결말에 대해서 말했다면 지금 3차 논쟁을 벌이고 있는 이 친구들의 말을 통해서는 의인들의 삶에 대하여, 의인들의 생활에 대해서 우리에게 많은 교훈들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또 첫 번째 사람 데만 사람 엘리바스, 이 사람의 말을 통하여서 우리는 의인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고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아야 하며 의인들의 생활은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하여서 우리는 교훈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네 가지 정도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께 신실할 때에 하나님께 의인으로서, 의인이라는 말은 내가 의롭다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신 사람들, 의롭다 칭함을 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저와 여러분이 의롭다 칭함을 받았으니 이러한 의롭다 칭함을 받은 구원받은 백성들이 살아갈 때에 특별히 하나님께 신실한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잘하고 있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하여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먼저 엘리바스는요, 우리가 하나님께 신실할 때나 잘하고 충성하고 있을 때에도 어떤 생각을 해야 하는가, 1절부터 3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우리는 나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상당히 중요한 존재고 내가 거룩하고 의롭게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 뭔가 도움이 되고 보탬이 되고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뭔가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유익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살았으니 하나님 내게 이러한 은혜를 주셔야 하는 게 마땅하고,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뭔가 하나님께 보탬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유익을 가져다주고 하나님께 뭔가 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나 오늘 이 엘리바스의 말을 통해서 의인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유익을 끼치자고 우리에게 바르게 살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뭔가 모자라셔서 우리에게 뭔가 요구하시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아가고 그분 앞에서 올바른 삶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는 마땅한 삶을 살 뿐이며 그것이 무슨 하나님께 그렇게 거대한 영광이 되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저 우리는 우리가 할 일을 할 뿐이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대로 한 것 당연하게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7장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7절부터 10절까지 보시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요. 밭에 돌아서, 그래서 열심히 일했죠. 밭에서 돌아오면 그 주인이 종더러 야, 수고했다. 와서 앉아서 먹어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마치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며 뭐 대단한 걸 한 것처럼 하나님께 뭔가 뻐기고 내가 하나님께 뭔가를 보탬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 뭔가 했다고 생각 들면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상을 하셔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야, 어떤 주인이 그러겠냐? 밭에서 밭을 갈고 양을 치고 소를 치고 돌아왔는데 주인이 아이고 수고했으니까 여기 상전에 앉히는 주인이 누가 있느냐? 너 돌아왔느냐? 내가 먹고 마실 때까지 수종 들어라. 그리고 난 이후에도 당연히 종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다. 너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요 하나님의 종일 뿐인 것 아니냐. 그러나 내가 너희를 격상시켜 나의 친구로 삼았고 내가 너희를 격상시켜 나의 자녀로 삼았지만 너희는 너희 자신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냐. 그러니 내가 이래야 되겠다라고 어깨를 펴야 되겠느냐. 아니면 당연히 마땅히 겸손하게 머리를 숙여야 되겠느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올바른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이 칭찬할 만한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무익한 종이요 마땅히 할 일을 할 뿐이다 라고 자기 자신을 낮추며 살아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께 구원받은 의롭다 칭함을 받은 사람들의 마땅한 삶의 태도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한 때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신실한 때도 있지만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넘어지죠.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오늘 21절부터 보시니까요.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저기 화목하고라는 말은 하나님께 굴복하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 굴복해라. 그리고 화목하라. 화해해라. 하나님께 죄를 내려놓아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23절 읽을까요? 시작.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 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실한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의인이라고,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고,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전혀 죄를 짓지 않고 살지 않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마음으로 죄를 짓고 때때로는 그것을 실행으로 옮겨서 우리는 죄를 짓죠. 그때 우리는 느끼지 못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어요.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깨어졌단 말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한번 구원한 백성의 죄를 지었다고 버려서 지옥으로 던지시지는 않겠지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래서 오늘 엘리바스의 입을 통해서 의인들이 때때로 죄를 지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을 때 하나님께 굴복해라. 네 생각이 막 일어나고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하는 그 생각이 있어. 그러면 그거 굴복시켜라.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와라. 그래서 우리는 늘 돌이키는 자여야 합니다. 어디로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자여야 합니다. 내 생각이 하나님께 옳지 않았을 때 옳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고 그분에게 돌이켜야 되고, 죄에 깊이 빠졌을 때는 우리는 또다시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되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하나님과 화해하고 하나님 앞에 화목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삶의 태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건져내셨습니다. 구원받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의 땅에 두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아침 저녁으로 상번제를 드리게 하셨어요. 계속해서 양을 잡아 죽이게 하셨죠. 아침 저녁으로 그들을 대속하게 하셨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죠? 이집트에 살아가던 죄와 사망 권세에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았지만, 그러나 약속의 땅에 들어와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여전히 대속의 피가 필요하고 회개하고 주께로 돌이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변화는 언제 일어날까요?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돌이킬 때 일어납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르며 내 생각을 따르지 않고 주를 따르는, 끊임없이 돌이키고 회개하는 것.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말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의 회개가 우리에게 용서를 가져다 주기 때문이 아니고, 의인은 그리스도의 피를 근거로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돌이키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 때문에 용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끊임없이 너희가 또 죄를 범했느냐? 돌이켜라.
회개해라. 그러면 뭐라고 말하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 그리고 너에게 교훈을 주시면 네가 새롭게 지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의롭다 칭함을 받은 사람들의 생활이 또 어떠해야 하는가? 세 번째는 사람을 대할 때 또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특별히 연약하고 우리 가까이 있는 천하고 낮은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오늘 엘리바스는 6절부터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물론 지금 엘리바스가 큰 오류가 있죠. 욥이 죄인이다, 악인이다. 근데 그걸 걷어내고 본다면 의롭다 칭함을 받은 사람 마땅히 이러한 점검들을 해야 된다고 말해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지금 이렇게 욥에게 이렇게 뭐뭐 했구나라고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은 그러지 않았느냐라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원문을 살려서 다시 한번 제가 와닿도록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혹 자네는 아무런 이유 없이 형제의 재산을 빼앗고 그들의 옷을 빼앗아 그들을 벌거벗게 하지 않았는가? 혹 목마른 사람에게 물 한 모금을 주지 않았고 굶주린 사람에게 빵 한 조각조차 준 적이 없지 않았는가? 혹 권세를 이용하여 땅을 차지하고 거들먹거리면서 살아오지는 않았는가? 혹 가련한 과부들이 찾아와도 빈손으로 돌려보내고 불쌍한 고아들의 팔을 비틀어 꺾지 않았는가? 라고 이렇게 욥에게 묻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이러한 우리의 자신의 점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두셨어요. 그런데 특별히 말하지 않아도 우리보다 위에 있는 사람이나 강한 사람에게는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사는가를, 특별히 고아와 과부, 나그네를 어떻게 대하는가, 우리 주변에 헐벗고 굶주린 자들을 어떻게 대하는가를 우리에게 봐요. 근데 하나님은 의인이라 칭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람을 어떻게 대했는가? 꼭 물리적으로 헐벗고 굶주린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헐벗고 굶주린 자들도 있겠죠. 하나님은 우리 주변에 우리를 통하여서 채우실 사람들을 옆에 두십니다. 그런데 그때에 우리는 그 사람들을 어떻게 대했는가? 지금 엘리바스는 욥에게 이거 한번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너 혹시 과부들을 그냥 돌려보내진 않았니? 물 한 모금 필요한 자에게 물 한 모금 주지 아니하고 헐벗은 자에게 옷을 입히지 아니하고 너 잘 나간다고 거들먹거리지는 않았니? 라고 그렇게 네 자신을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의인으로 부름받은, 의롭다 칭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 언제나 우리 옆에 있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혹은 나의 이웃, 혹은 영적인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이러한 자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늘 점검해 보면서 주님이 나를 대하신 대로, 주님이 나를 어떻게 대하셨는가를 생각하며 사람을 대해야 된다라고 말해요. 주님 앞에 우리는 고아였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는 과부였고, 주님 앞에 우리는 나그네였으며, 주님 앞에 우리는 헐벗은 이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사마리아 사람처럼 그렇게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완전히 다 상해서 무너진 인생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치료하시고 도와주셨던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혹 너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했는가 점검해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이 엘리바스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은 의인이 마땅히 사람들을 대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우리는 또한 하나님을 대할 때 우리가 어떻게, 마땅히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의롭다 칭함을 받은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도 배우게 되는데요. 오늘 12절부터 보시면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고 보라 우두머리 별이 얼마나 높은가. 하나님은 그러니까 초월적인 분이시다. 우리는 땅에 있지만 하나님은 높은 곳에 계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초월하신 분이시다. 그렇다고 해서 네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겠냐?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니라 하는구나. 이게 무슨 말이에요? 마음으로 하나님 뭐 멀리 계시고 하니 내가 나쁜 짓을 해도 보지 못할 것이며 내가 선한 행동을 하며 나를 헌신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거 보시겠냐 뭐 그런 생각이 가끔씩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선을 행했는데도 하나님이 보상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근데 내가 악을 행하는데도 하나님이 가만히 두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하나님 구원하시고 마치 그 이신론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저 시계공처럼 시계를 만들어 놓고 처음에 시계가 째깍째깍 돌아가게 만들어 놓고 그 이후에는 그냥 관여하지 않으시는 그런 하나님인 것처럼 우리가 살다 보면 하나님을 무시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뭐 이거 보시겠나? 뭐 내가 이렇게 한들 하나님이 보시고 내한테 뭐 보상을 뭐 즉각 해주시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내가 죄를 짓고 산들 하나님께서 나한테 즉각적으로 보응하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 보시겠나? 우리가 이 정도까지는 말하지 않아도 우리 안에 잠재의식 속에는 마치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지 않는 거죠. 구름이 나를 가려서 나를 보겠나? 저 높은 곳에 계신 분이 나를 보겠나? 그분이야 뭐 이렇게 저렇게 거니시면서 하시겠지라고 마치 하나님이 나를 지금 보지 않는 것처럼 오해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단 말입니다. 이게 악인들이 그렇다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사람, 그러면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17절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우리는 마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을 것처럼, 그리고 마치 지금까지 내 힘으로 살아온 것처럼 살아왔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도 하나님, 내가 뭐, 아유, 그냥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하나님 놔두십시오. 이런 태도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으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뭘 하실 수 있겠나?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 보면 손가락 하나 들 힘만 있어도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잊어버린 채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해보다가 도저히 안 될 때 하나님께 구하는 게 아니고 그냥 엎어져 있어요. 그러나 성경을 보십시오. 언제 하나님이 일하시던가요? 나의 끝. 그 이후에 하나님이 항상 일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아브라함도 한번 보십시오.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100세의 아들을 주셨을까요? 끝까지 자기 힘으로 뭔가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은 그가 아, 나는 도저히 안 되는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구나. 아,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구나. 그러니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일하셔야만 된다라는 것을 인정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리신 거예요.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보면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그리고 하나님께 놔두라고 말하는 것처럼, 여러분, 예아가 제가 뭘 하려고 할 때마다 제 손을 확확 밀거든요. 지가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이 뭘 하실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죠. 우리의 상식에서 벗어난 일을 하나님도 하지 못하신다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내가 계획한 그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아무것도 하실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근데 의인은 그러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말해요. 그리고 24절부터 또 계속해서 말합니다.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 가장 귀한 금이죠. 계곡의 돌로 여기라. 이 말은 뭐예요? 이런 것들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가장 고귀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모르게 살다 보면 내 보화가 생겨요. 오빌의 금이 있어요. 내가 귀하게 생각하는 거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거 그리하면 그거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고 네게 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의인이라 칭함받은 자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 살다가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뭔가 많이 가져다 놓아요. 그래서 이게 가장 귀할 때가 있습니다. 그게 오빌의 금. 내게 오빌의 금은 내 자신일 수도 있어요. 내 자신의 명예일 수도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 자식일 수도 있고, 내 재물일 수도 있고, 내 직장일 수도 있고 하겠죠. 그런데 그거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바라보실 것이고 하나님이 너에게 가장 귀한 보물이 되어서 네 인생이 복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마땅히 이제 의인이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세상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오늘 이 3차 논쟁을 진행하는 처음 엘리바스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3장 1절부터 3절까지 한번 볼까요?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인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바리새인들의 가장 큰 문제는 예수가 악인이라고 규정했던 거예요. 예수가 죄인이라고 규정했던 거예요. 그리고 말한 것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오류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예수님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오류만 제거한다면 바리새인들의 말을 통해서 많은 교훈을 얻게 될 것이다. 동시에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 욥이 죄인이라는 그러한 큰 오류를 안고 있지만 그것을 걷어낸다면 그들의 입을 통해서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중요한 교훈들을 너희가 듣게 될 것이다. 2차 논쟁에서는 악인과 관련된 그의 결말에 대해서 들었다면 이 3차 논쟁에서는 마땅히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3살 아이에게도 배울 것이 있는 것처럼 바리새인에게도 배울 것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지금 세워놓으신 이 욥의 친구들을 통하여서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고서 우리 자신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리스도의 피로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